네, 반갑습니다. 휴림로봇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휴림로봇 우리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주가가 또다시 추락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구간에서 매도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신 것 같아요. 자, 이번 주 절대로 매도하고 끝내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잘 봐요. 지금 25년도 12월 말이죠. 그러면 26년도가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시작인데 지금 주가가 빠르게 가지 못하는 이유는 4분기 때에 대한 일정이 없기 때문이야. 그러면 4분기 때에 대한 일정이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는 이 뒷그림을 그려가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26년도에 대한 일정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26년도에 대한 일정과 더불어서 또 우리가 앞으로 또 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잡아드려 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많은 개인분들이요 반드시 26년도에 관한 일정들은 꼭 체크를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박스권을 만들면서 주가를 좋은 그림으로 올렸는데, 잘 봐요. 지금 일봉상에서 보셨을 때 이들이 어디 물량을 소화하고 있는 거야? 지금 여기 있는 물량들이 소화하고 있는 거잖아. 그러면 지금 여기서 만약에 이런 소화 파동이 존재했다라고 하면은 저는 여기를 전략 매도 타이밍으로 안 봤을 거야. 근데 제가 왜 여기서 전략 매도를 했습니까? 여기에 있는 구간들의 소화가 반드시 필요한 거야. 그러면 이들이 결국 매집을 했다는, 그러니까 소화를 했다라는 거잖아. 매집을 했다라는 거잖아. 어찌됐건. 그러면 이들이 소화를 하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주가에 대한 변동성을 주면서 개인들을 다시 털어내야 돼. 왜냐면 지금 많은 개인분들은요, 여기서 또다시 어떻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냐면 그대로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그러면 수많은 개인들의 매수세가 붙었기 때문에 주가가 또 하락이 나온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지금 구간 어때요? 저는 하락 추세는 끝났다라고 생각을 해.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요인 중에 하나가 외인들이 없어요. 선생님 외인들 없어요. 이러고 계신데 여러분들 외인들은요 고점을 돌파할 때만 들어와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잘 봐요. 지금 외인들이 들어왔던 시점이 언제요? 여기 돌파할 때였어요. 여기 돌파할 때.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 자, 우리가 주가가 슬금슬금 갑니다. 그리고 5%의 상승 추세를 만들어요. 그때 어떻게 한다? 외인들과 기관들이 미친 듯이 들어오는 거야. 그러면서 장대가 만들어지는 거야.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일봉에서 봤을 때요, 외인들이 언제 들어올까? 여러분들 여기서 들어올까? 아니에요. 이 전고점 넘어갈 때 있죠. 이 7,300원의 고개 빼꼼 내미는 순간 외인들이 또 어때요? 미친 듯이 들어올 거야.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거야. 외인들이 있는 종목을 매매하는 게 아니라 외인들이 아직 개입돼 있지 않은데 세력들이 존재하는 종목들을 매매해 가셔야 되는 거야. 그러면 지금 분봉에서도 보셨을 때요. 지금 이 하단권 박스권에서도 거래량을 이만큼을 매집을 했는데 지금 매도하는 거래량이 있었어요? 떨어지는데 없었죠. 자, 그럼 지금 VI 라인 소화를 하고 다시 한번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주가 미친 듯이 끌어올리겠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거래량에 대한 면을 보셨을 때도 지금 미래에셋도 어때요? 지속적으로 매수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450만 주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키움증권뿐만 아니라 NH투자증권, 한국투자, 대신증권, 하나증권 전체적으로 어때요? 휴림로봇의 집중적인 매수를 이어가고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주가를 여기서 버티기만 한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돈의 세력들은 많이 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요 구간 있죠. 여러분들 요 7,000원 구간에 사실 한 번에 뛰어넘을 가능성이 높아. 왜요? 여기서 이미 어떻게 했습니까? 소화 구간을 만들었기 때문이야. 그러면 도대체 어떤 이야기로 이들이 또 움직일까라는 걸 우리가 고민을 하고 가셔야 되는데, 제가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또 상세하게 PPT 파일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26년도에 대한 일정들 또 설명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혹시나 아직도 좋아요 버튼을 안 누르셨다라고 하시면은 지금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정부의 정책 수혜주로 손꼽히고 있죠. 지금 AMR 시장을 잡아갈 건데 뭐 전동휠뿐만 아니라 저는 이 노란봉투법에 대한 시작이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또 증가할 거로 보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휴림 로봇에서는 가장 핵심적인 게 이 원전 해체 로봇이야. 고리 1호죠. 이게 만약에 판매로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수많은 매수세를 또 어때요? 가지고 올 수 있을 뿐더러 매출액으로 작용하겠죠. 그럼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26년도에 대한 분기별 일정을 좀 우리가 이 수주별로 살펴볼 건데, 자, 1분기 때는 어떤 이야기 하나요? 지금 기반을 구축하기 시작할 겁니다. 수주를 개시하면서 AMR에 대한 양산의 체계를 설립할 거고요. 이때 중요한 게 반도체 팹에서도 이야기가 나올 수 있어요. 왜냐면 자동화 계약을 들어갈 때 그냥 막연하게 하는 게 아니야. 뭐 테일러 팹이나 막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셨죠. 그게 같이 작용되면서 움직일 거야. 그리고 2분기 때는 시장에 대한 확대가 이어질 건데 스마트 물류에 대한 AMR 상용화와 그리고 여러 가지 또 MOU 계약 체결이 이어질 거예요. 이 MOU 계약 체결에서는 지금 유럽과 중동 측을 중심으로 잡아갈 거야. 그러면 이 수익에 대한 개선이 이어진다라고 했을 때 2차 전지 공정에 대한 로봇과 원전 수혜주가 같이 겹치면서 어때요? 26년도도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 사실 어때요? 26년도부터 2030년도에 대한 매출액을 보더라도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다라는 게 명명백백히 밝혀진 상태입니다. 자, 근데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힘드시지 않으세요? 왜냐면 우리 주주님들은 지금 단순하게 대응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우리 주주님들 지금 불안한 이유가 뭐예요? 잘 봐요. 주가 만약에 내일 이렇게 된다라고 해봐요. 그럼 우리 주주님은 어때? 100% 불안해지세요. 100%. 왜 그러냐면 우리 주주님들은 단순하게 지지와 저항 혹은 거래량만 갖고 대응을 하시니까 당연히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야. 여러분들 이렇게 대응하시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저는 확신을 가져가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결국 이 확신이라는 것은 어디서 오는 거예요? 우리가 주가에 대한 방향성을 읽어갈 때 오는 거란 말이야. 그럼 이 방향성은 누가 정할까? 최대 주주가 정하겠죠. 그럼 우리가 이 최대 주주에 대한 생각과 함께 앞으로에 있을 26년도에 관한 미공개 일정들을 체크하고 간다라고 했을 때 우리 수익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극대화 시킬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요, 이 휴림 로봇을 대응하실 때만큼은요, 절대로 지금 구간에서 혼자서 대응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를 꼭 보시면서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니까 이 레포트 파일 내용이 좀 궁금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휴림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 레포트 파일 전체적으로 챙겨 드릴 거고요. 자, 추가적으로 더 중요한 건 뭡니까? 지금 구간 여러분들이 또다시 혼자서 대응하시면 안 돼요. 주가가 또 올라가면 왜 올라가는지, 내려가면 또 왜 내려가는지 그 이유들을 알고 대응하셔야 되는 거야. 또 영상 끄시면은 저랑 헤어지시기 때문에 우왕좌왕 하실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들 절대로 그렇게 대응하면 안 됩니다. 제 개인 번호로요, 간단하게 입장이라고 남기셔서 텔레방에 꼭 들어오셔서 우리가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 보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영상 보시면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연결 링크를 하나 드립니다. 그럼 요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문자 그냥 바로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번호 외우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선택 후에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이 매일매일 수익이 가능한 단타 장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를 치실 때는 항상 고민이신 게 뭐냐? 첫 번째, 확신이 안 드실 거예요. 내가 이걸 들어가도 되나? 라는 고민을 하시는 와중 속에서 항상 주가는 어떻게 해요? 이미 펌핑돼 버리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죠? 믿음이 생기지 않아요. 왜? 그 종목을 검색기에서만 떴다고 사면은 그거에 대한 모멘텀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해요, 안 해요? 안 하신단 말이야. 그러다가 주가 올라가면은 어영부영 갈 때쯤에 샀다가 주가 좀만 핸들링하면 어떻게 해요? 손절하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사고가 발생되지 않도록 여러분들한테 8시 40분에요. 제가 매일매일 장전이라는 문자를 넣어드려요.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되는지 좀 이야기 드려보자고 하면은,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단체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자, 보이시죠? 장전 급등 종목 받기라고 해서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딱 한 개씩만 매일매일 선정을 해서 드리고 있고, 자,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삼영엠텍을 좀 진행을 했고요. 자, 매수가랑 매도가 정확히 보이죠? 50% 익절 진행을 하고 추후에 또 끌고 가보자. 그 다음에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히 체크를 해드린단 말이에요. 자, 벌써 제가 이거는 개인정보 때문에 공개를 여기는 안 했는데 모자이크 처리 좀 했어요. 3,400분이 넘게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잠깐 좀 소개를 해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요. 이게 급등 초입 검색기인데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 미리 캐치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 떠 있는 종목 보면요. 이게 잠깐 깨졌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삼영엠텍. 제가 선정했던 종목이고요. 지금 주가가 28%를 갔을 때 매매를 했던 게 아니라 언제부터 매매를 합니까? 저희가 14,000원대 매매를 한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가 떠 있는 걸 확인하면요, 8시 40분에 문자를 받고 화살표가 떠 있으면 뭐예요? 매수예요, 매수. 자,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제가 중간중간에 주가가 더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은 50% 익절을 진행하고 그 추후의 물량까지 정확하게 또 우리 주주님들한테 관리를 해드리면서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 장전 문자 좀 참여가 필요하다, 나는 매일매일 좀 수익을 보셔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자, 010-2522-3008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장전이라고 넣어주시면 되고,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랑요, 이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여러분들 다운받으실 수 있게 PPT 파일 다 올려놨어요. 수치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꼭 장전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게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주식 매매를 하실 때는 세 가지 원칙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사려고 하는 주식의 재료, 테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같은 시점에는 AI 섹터와 로봇 테마가 투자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리합니다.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그 타이밍이 맞지 않는다면 절대로 상승이 나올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타이밍과 기업의 재료를 꼼꼼히 확인한 후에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호재기자 한두 개만이라도 폭등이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매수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그리고 밑에서 15년간 제가 투자 생활을 하면서 얻은 투자 노하우 15개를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상담번호로 010-2522-3008 문자 보내주시면 노하우에 대해서 한 분 한 분 상세하게 답변 드리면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짧으면 일주일, 길어도 2개월 안에 폭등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엄격한 기준으로 선정을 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좋은 종목이고요. 이런 종목들이 1200% 이상도 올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지고 왔고, 일단은 종목 설명 한번 드리자고 하면 보세요. 자, 고의적으로 하락을 만들어낸 이후에 상승형 매집을 진행해버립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악재를 노출시키면서 하락을 만들어내죠. 자, 그 이후에 어떻게 합니까? 검색기에 포착되지 않게 장기 이평선 밑에서 대량의 매수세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매집 중이다. 자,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될 수 있어요? 그쵸?
이런 종목들이 1200%까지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 자, 여러분들과 요 차트, 자 보세요. 요 차트랑 요 차트 어때요? 동일하죠, 여러분들. 자, 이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얘네들도 어때요? 매집을 진행했어요, 여러분들. 매집 후에 물량을 고의적으로 악재 노출시키면서 점하한가 만들고요. 하한가를 보내면서 다시 한번 장기 이평선 밑에서 검색기에 노출되지 않게 대량의 매수세 확인되죠. 자, 이 종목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들? 이 종목 1200% 올라갔습니다. 보이죠? 잠깐만요. 이 종목이 뭐냐면 EV 첨단 소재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 종목이 1200% 올라갔다. 자, 그러면 이거 지금부터 잡아가면 어떻게 될까, 여러분들? 이 종목 진짜 이 종목이죠. EV 첨단 소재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이 올라간 자리가. 근데 그럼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 만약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서 갖고 계신다고 하면 정말로 100만 원만 넣더라도요, 아니 200만 원만 넣더라도 1000만 원, 2000만 원 갈 수 있다. 자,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제가 잠깐 개인 번호 공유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상생하는 관계라고 얘기했죠. 자, 010-2522-3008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25년도 1월 달도 힘드셨던 분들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꼭 히든이라고 보내주셔서 이 종목만큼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영상 아마 여기까지 보신 분들 없을 것 같아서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이야기 드리려고 하는데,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무상증자 레포터입니다. 예, 여러분들한테만 챙겨드리는 무상증자 레포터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들과 저는 언제나 상생하는 관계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이 필요한 거고요. 여러분들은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올려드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도 혹시 물려 계신 종목들 있잖아. 그런 거 있으면은 저한테 종목명이랑 이거 어떻게 대처해야 됩니까 해주시면은 제가 대응전략 레포터랑 이 모든 것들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보내주세요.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많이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힘드신 분들 있죠. 많이 힘드신 분들은 제가 텔레방 안에서도 우리가 어떤 식으로 진행하냐면, 제가 뭐 이런 뉴스들도 올려드리지만 종목들을 굉장히 많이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뭐 지금 앞전에 있었던 이런 종목들, 종목 브리핑도 해드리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검색기나 혹은 이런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표들까지 수식 전체적으로 공유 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다 무료로 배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미 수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꼭 저랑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 자, 지금부터는 좀 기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건데, 그래서 기법이 뭐냐면은, 자, 여러분들이 항상 세력들한테 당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더 이상 여러분들이 세력들한테 휘말리지 않게 저만의 기법서로 작성을 했고요. 시중에 팔고 있는 책들과는 차원이 틀립니다. 왜냐면 시중에서는요, 국내 장에 있었던 경험이 없었단 말이에요. 15년간의 노하우를 담았고 여러분들도 이젠 아실 겁니다. 주식은 언제나 선반영이 되고 세력들이 가지고 놀고 있는 종목인데 우리가 이런 상승하는 위치에서 언제나 심리 싸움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싸움 속에서 이겨내기 위해서 이런 저점에서 매수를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게 세력들이 고의적인 이탈이라는 걸 알았을 때는 우리가 또 버틸 수 있는 영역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전체적인 이야기를 담아놨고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검색기도 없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검색기까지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고요. 제 차트에서 보여드리는 제 화살표 위치라던가 이런 것들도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거는 한번 진짜 초등학생들도 한 번만 읽으면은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을 담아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한 번만 읽어보시면 되고요. 앞으로 주식 매매하는 데 있어서 유료 강의 수백만 원, 수천만 원짜리 강의를 듣는 게 아니라요. 제 책 한번 읽어보시면서 아, 국내 장에서는 이렇게 대처해야 되는구나. 국내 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야 수익이 나는구나를 깨달으실 겁니다. 자, 특히나 프라이빗 박스권이라고 해서 제가 하나 정의해 놓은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항상 박스권 매매를 많이 하세요. 근데 박스권이 모든 박스권이 올라가나요? 아니죠, 여러분들. 왜냐면 삼박자 매매와 동시에 수급들도 같이 들어오는 걸 확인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모든 이야기들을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좀 궁금하신 분들은 또 제가 좀 잠깐 번호 공유 드릴게요. 자, 010-2522-3008번으로요. 자, 히든 또는 기법이라고 공유 주시면은 제가 이 모든 기법들까지 전체적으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놓치지 않고 꼭 모든 자료들 문자 보내셔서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